안녕하세요. 해피몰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자, 12월 성탄의 달을 맞이하여 성탄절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성탄의 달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슈퍼카는 계속된다. 바로 슈퍼카 특집 페라리 458 대 488 두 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슈퍼카를 RC카로 지금부터 만나보시기 전에 영상이 즐거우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개봉 박두 시작! 따란! 자, 페라리 458과 488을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외관부터 먼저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주세요. 자, 먼저 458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458의 전면부를 보게 되면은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이 헤드라이트 부분입니다. 이 헤드라이트의 안쪽 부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안으로 저렇게 날카롭게 이어졌는데요. 488을 보게 되면은 약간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예, 그렇죠. 라페라리의 그 헤드라이트와 조금 비슷하게 변형이 되었죠. 이 페라리 458의 이름은 바로 그 엔진의 4500cc 엔진의 이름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4500cc 4.5리터의 45와 8기통을 쓰고 있죠. 8기통. 피스톤이 8개야. 8개의 힘으로 그래서 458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고요. 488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4800cc가 되었냐? 아닙니다. 오히려 3900cc로 낮췄습니다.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터보 차저라고 하는 엔진 분사 방식을 도입하여 낮은 출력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파워를 나타내는 그러한 형태로 바뀌게 되었다. 그래서 한층 진화한 형태이지만 바로 이 458 같은 경우에는 자연흡기 방식을 이용해서 소리에 엔진 소리에 그 자연 친화적이고 날카로운 그 음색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겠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어쨌든 458과 488 전체적인 외관은 굉장히 비슷합니다. 굉장히 비슷하지만 약간 부분적으로 그리고 앞에 말마크 있는데 이거 말마크 없어졌어. 이거 왜 없어졌지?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 공기가 흡입되면서 이 공기가 밀어내는 속도에 따라서 이 반응하는 그런 아주 민감한 이 반응을 갖게 되는 바로 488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의 흡입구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자, 488은 자, 공기를 많이 빨아들여야 됩니다. 공기를 많이 빨아들여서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엔진에 있는 불꽃이 결합하면서 빵 쏴주는 힘이 폭발적으로 분사하는 그런 형태를 가졌지만, 우리 458 같은 경우는 자연흡기 방식이야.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이 엔진의 출력을 나타내는 큰 덩치로 그 작은 힘을 내는 것과 작은 힘으로 작은 덩치로 큰 힘을 내는데 무리가 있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뾰족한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휠을 보겠습니다. 페라리 전형에 이렇게 별 모양의 휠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두 줄로 바뀌었어. 조금 더 세련되게 바뀐 그 휠을 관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어지는, 자, 다음은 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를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뒤에 램프를 보게 되면, 리어 램프를 보게 되면은요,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평하게. 그렇지만 여기 약간 오목하게 움푹 들어갔어. 이야, 움푹 들어가고, 요 연결되는 부위도 약간 입체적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말마크, 그 페라리의 상징인데요. 이 말마크가 이렇게, 반짝이는 크롬 도금으로 된 이 말마크가 이렇게 밖에 딱하니 박혀 있는데, 얘는 뭐야, 인쇄되어 있네. 아쉽습니다. 이 부분은 참 아쉬워요. 페라리 하면 이렇게 크롬 도금된 말마크가 떡하니 입체적으로 붙어 있어야죠. 바로 458입니다. 458 이탈리아. 그리고 488 GTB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458 같은 경우에는 그 뒤에 배기구가 가운데 모여 있습니다. 가운데 모여 있어요. 세 개가. 그런데 488에서는 양옆으로 이렇게 갈라진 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후면부를 관찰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엔진룸도 보게 되면 엔진의 이 외관 구조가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엔진의 형태를 보시죠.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연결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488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외관의 차이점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자, 페라리의 대표 모델 458과 488을 각각 비교, 관찰, 검토, 분석해 보았습니다. 자, 이 정열적인 페라리의 페라리 레드, 멋집니다. 그리고 페라리는 바로 그 곡선의 미학, 바로 이 자동차라고 하기에는 너무 예술 작품이야.
멋진 그 기술력, 역사와 전통이 따르는 그 페라리의 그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우리는 RC카로 만나보았습니다. 자, 이 어려운 시기에 안방에서도 즐길 수 있고 거실에서도 즐겁게 가족과 함께 바로 성탄의 달을 맞아요 RC카로 페라리를 만나보세요. 자, 해피몰 토이TV 친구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자, 페라리.